X4고요. 이건 X라인입니다. 이것도 지금 바로 출고되고 25년식 모델이고요. X라인 같은 경우 M 스포츠랑 틀리게 좀 M브레이크도 빠져있고 조금 뭐라 그럴까, 스포티함이 좀 덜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외장 컬러는 이게 그레이 컬러에다가 adaptive cruise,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, 통풍 시트, 열선 시트, 그리고 우드 마감도 좀 고급스럽고요. 휴대폰 무선 충전이라든가 그리고 뭐 low range auto hold, idle stop and go, 전방 주차 센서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. Around view. 그냥 딱 구매하시기 좋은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파노라마 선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고, 근데 M 스포츠를 더 많이 선호하시는 게 뭐 스포티하기도 하지만 브레이크도 M 스포츠 브레이크가 들어가기 때문에 더 좋거든요. 그리고 2000cc 4륜구동인데도 연비가 19.90km도 나오고요. 2열에도 보시면은 열선 시트랑 송풍구 시트 충전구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요거 전시차도 출고 좀 바로 되니까요. 좀 재고 있을 때 바로 와라 하시기 바랍니다. 쿠페형 모델이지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 이렇게 커버를 제끼면 조금 더 여유롭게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. 4륜구동이라서 뭐 겨울에 타기도 괜찮습니다.